인사발령 날 때까지 703호에서 대기하시면 됩니다.
선배, 정의감이 대단하지 않아요. 내부 고발까지 하고 저렇게 버티는 거 보면.
아유, 정의감은 개뿔 지살겠다고 한 짓인데 내부 고발로 민상문이 오른팔 날리면 무슨 수로 버티겠다고.
차장님, 저는 차장님이 시키시는 대로 한 건데 제가 왜 징계를...
무슨 소리야?
우리 부서 목표액 달성 때문에 협력사 단가 관련 제안서 작성하고 증빙자료 위조한 거 저는 그냥 차장님이 시키시는 대로 한 건데.
내가 뭘 시켜? 네가 네 개인 실적 올리려고 네 멋대로 불법 저지른 거잖아, 이씨.
차장님 입장 어려우신 거 이해합니다. 저보고 책임을 떠안으라고 하시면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회사를 위해서라면 꼬리 자르기로 구속 당하는 것도 감수하겠습니다. 차장님 그런데요.
자식아.
난데 지금 청일에 추가 물량 오더 내려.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뽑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뽑아서.
저기 TM에서 추가 물량 오더 내려왔는데요?
추가 물량 오더가요?
네.
야, 지금 이 상황에 추가 물량을 어떻게, 이거 못한다 그래.
못하긴 뭘 못해. 우리가 지금 TM에다 한다 못한다 할 수 있는 처지야? 어? 까라면 까이지?
아, 그럼 직접 가시든가!
아니, 그걸 왜 나한테 그래? 어?
아니, 지금 이걸 보면서 그래? 어? 못한다고 잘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상황을 몰라서 그래?
지금 정 차장도 알고 있잖아. 어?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라는 거야 지금?
네? 추가 발주요? 알겠습니다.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저 이대리님.
아, 네.
그 청일에 청소기에도 추가 발주하셨다던데 맞습니까?
네?
혹시 다른 협력사 물량에 문제가 생긴 건가요? 지금 청일로서는 감당이 좀 어려운 물량인데.
저는 잘 모르겠고 그냥 오다가 내려왔어요.
야, 박도준. 너 무슨 말이 그래? 감당이 어려운 상황이면 감당이 가능한 상황으로 만들어야지. 우리가 언제까지 협력사 상황에 질질 끌려야 다녀야 되나?
물론 그건 아니지만 지금 현재 진공 청소기 판매량이 감소 중인데 청소기에도 추가 발주라는 게 납득이 좀 안 되세요.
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발주를 하는 거지 무슨 납득이 같은 소리야? 물량 늘려주면 감지덕지에도 모자랄 판에, 어? 그리고 너 사내에서 말들이 많은 건 알고 있지? 내부 고발해서 직속 상사들 징계 먹이고 부당 해고 무효 소송에 대기 발령 거쳐서 회사에 살아남은 케이스는 네가 유일무이 전무후무야.
알고 있습니다.
문상무님 덕분에 살아남은 거니까 문상무님 입장 곤란하게 만들지 말고 일 똑바로 해라. 가.